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오늘 여러분과 이 사람을 주목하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었는데 그는 베드로였습니다. 우리가 주목한 베드로는 첫째로 누가복음의 베드로였고 둘째는 사도행전의 베드로였습니다. 우리가 주목한 바 그의 변화는 놀랍고 경이롭습니다. 안나스와 가야바의 법정이 무서워 삼 년간 동고동락했던 주님을 배신한 베드로가 이제는 그 법정에 당당히 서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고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담대히 전할 수 있었으니 말입니다. 오늘 읽지는 않았지만 이어지는 사도행전 사 장 뒷부분을 보면 베드로를 위시해서 사도들이 모여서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 높여 기도하는데 그들은 이렇게 기도합니다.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은 이시여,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천 년 교회 역사상 최초의 기도 제목이 무엇입니까? 주여, 담대한 믿음 주옵소서입니다. 이러한 사도들의 기도로 인해 담대한 믿음은 초대교회로부터 오늘날까지 모든 믿는 자들이 기도해야 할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주목한 변화된 베드로처럼 그 어떤 상황에서도 주눅들지 말고 담대한 신앙으로 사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함은 특권이라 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부여하신 자녀로서의 특권, 언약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소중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이 말씀을 믿고 하늘 아버지께 무엇이든 담대히 구하며 기도하는 특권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담대함은 주님과의 친밀함이라 했던 것처럼 주님께 나아가는 것을 게을리하거나 소홀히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령 안에 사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우리 삶의 여정에 동행하시는 주님을 거부하지 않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그들 앞에서 떨지 말라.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 그가 너와 함께 가시며 결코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실 것임이라. 이처럼 우리의 모든 형편을 아시는 주님이 이제 여러분을 주목하십니다. 여러분을 주목하시는 주님이 항상 지키시고 돌봐주심을 믿고 의지하는 담대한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